어제 그 축구화 잊어버렸다는 얘기. <laughs> 어떻게 된 사건이에요?
제가 엄청났어.
그 다행히 그러면은 선배 축구화가 있어서 그걸로 그 이후에는 잊어버리지 않았어요?
네, 맞아요. 네.
그때 이후로는 단 한 번도 없었어요.
네, 그 장갑 때문에 그랬구나.
네.
결국에는.
너무 좋아가지고 갖고 싶은 거 아빠가 사줘가지고.
그때 그랬어.
모자이크 처리 안 해도 되겠는데 음성 변조?
예.
<laughs> 그냥 나가도 될 것 같은데요.
괜찮아요.
그 이후에 주변 선수들이 친구들이 그렇게 그런 경우 있는 거 봤어요?
없었어요. 그때 그 이후로 저만 그런 것 같아요. 이때까지 그런 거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이때까지 운동하면 그런 선수들도 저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최악이었어요. 전장에서 나가는데 총알 챙기고 총알 안 들고 나갔어요. <laughs> 총알만 챙겼어요.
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조평원 선수 잘 잤어요? 얼굴이 잘 못 잔 것 같은데? <laughs> 피곤해요? 다들 피곤한 얼굴인데?
짜가지고 밤에 푹 짜가지고.
에? 푹 자가지고? 유동규 선수 잘 잤어요?
잘 잤어요.
편하게?
네.
보통 아침에도 이 시간대 일어나요?
아침 시간대요?
네.
원래 항상 이때 일어나죠. 아, 8시, 8시나 8시 반?
8시? 잘 주무셨습니까?
아, 네, 잘 잤습니다.
얼굴이 좀 많이 부었는데요? <laughs> 네. 굿모닝.
눈 엄청 부었네.
몇 시에 잤어요, 어제?
11시 한 반.
11시 반? 네. 좋은 꿈 꿨어요?
아니요, 꿈 안 꿔가지고 꿈 꿨어요.
꿈 안 꿨어요? 아무 생각 없이 잤어요?
네.
26도라는데? 26도?
26도?
어.
오늘 26도?
1시에?
송영민 선수, Good morning.
네. 안녕하세요.
잘 잤어요?
아니요, 피곤해요.
피곤해요?
네.
오늘 많은 선수들이 피곤하다 그러네.
올해 첫 원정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.
첫 원정에서 긴장해서 아마.
네. 어제 버스도 오래 타고 그래서.
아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감독님 안녕하세요. 네, 감독님 잘 주무셨어요?
예, 잘 잤습니다.
네. 주정부리.
빵.
호떡 아니야?
재현아.
호떡 아니야 그러면?
다 호떡 같아.
맛있어 보이죠? 너도 맛있어 이거.
이거 뭐 넣을 숟갈이 있는데?
응?
야, 빵 하나 여기 먹을 사람 먹어. 나 이거 하나만 먹을 거야.
아, 나도.
역시 프로스팔 먹을 줄 아네.
뱅이요? 어. 치즈 하나 있어야 되는데.
어? <laughs> 치즈 하나 있어야 돼?
맛있네.
버터 먹어, 버터.
줘?
여기가 커피도 되지 않냐 여기?
치즈 줘?
뭐야 이거? 매실? 나 매실 안 먹고 나 매실 안 먹는 줄 알아.
뭐 우성이 벌써 먹고 있어?
아, 매실 있었네.
마스크인데 이렇게 할 뻔했어. 그냥.
우성이는 배고팠다는데.
네, 배고파서 배고픈 1인.
어저께 진짜 많이 먹던데. 토스트 먹고.
네, 배고프니까.
뭐 많이 주워 먹던 키 클 거래요. 머리가 클 것 같은데?
목 메이지 않아요?
맞아요.
이게
내가 하나 더 먹어.
이거 하나 더 드실 사람 있어?
먹을 사람.
여기 놔둬야겠다. 이거만 드셔야지. 아, 진짜 괜찮아 여기? 너무 불러.
어? 저거군요.
네. 손을 담가버렸네. 진짜 맛없겠죠? <laughs> 진짜 맛없겠죠? 진짜 맛있어요.
한 입 먹고 리액션 한번 해줘.
별풍선 주시네.
못 따버려야 되나?
어때요?
맛있어요.
리액션이 맛있는 리액션이 아닌데? 뜨거워, 조심.
와, 뜨거운데요? 아니세요?
네. 밥 먹을 거예요. 이따가.
어제 몇 시에 잤어요?
아니, 한 11시 50분?
11시 20분에?
잠이 왔어요.
편했어요? 잠자는데? 침대는?
네, 괜찮았어요.
부담되지?
아니요?
부담 안 돼? 그럼 계속 찍을게. 아, 감독님.
엄청 늦다 보니까
아, 다 올라가 버렸네. <laughs> 조금 이따 봐요. 영화 선수 많이 드세요.
뭐 나만
아침에 짜장밥.
저는 12월에 12월, 11월에 다 몰려있죠.
짜장밥 좋아해요? 감사합니다. 우리?
하루에 세 군데 막 진짜로.
오랜만에 외식하는 거예요? 아침?
맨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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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식해요, 맨날.
맨날 외식해? 숙소밥하고 어때요?
소밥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숙소밥이 더 맛있어요?
외국인이 와.
많이 드세요. 유동규 선수 많이 드세요.
네.
현수 선수 많이 드세요. 왜 조금 먹어요?
경기 전에 원래 많이 안 먹어가지고.
아, 아침을? 아, 경기 전에는?
재현 선수 아까 그 무슨 스토리예요? 어떻게 된 사건이에요? 네? 누가 봤어요, 옆에서?
뭐요?
어? 길 가는 이쁜 아가씨가 재현 선수 보고서 전화번호 가르쳐달라고 매달렸다는 그런, 오늘 얘기 아니에요?
오늘이 아니라 저번 주에.
지난주에? 그 가르쳐줬어요?
아니,
안 가르쳐줬어요?
길 가다는
현수 선수 그런 경험 있어요? 네? 길거리 가는데 이쁜 여학생이 전화번호 좀 가르쳐주세요.
나왔습니다.
저요?
네.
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아, 노코멘트요? <laughs>
아까 여기?
알림까지. 알림 설정 이거 해줘야지.